밤마다 깨서 화장실 가시나요? 혹시 이로 인해 깊은 잠을 방해받고 다음날 아침 극심한 피로감과 개운하지 못한 기분을 느끼신다면 오늘 영상에 반드시 주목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이 현상이 사실은 우리의 건강에 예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저녁 오 시에 드시는 바나나 하나가 여러분의 숙면을 책임질 수 있다는 사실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 야간뇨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평화로운 밤을 되찾아줄 정말 중요한 내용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귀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밤에 잠을 설치게 만드는 야간뇨는 단순히 잠시 화장실을 다녀오는 불편함을 넘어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건강 문제입니다. 잠에서 자주 깨면 수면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고 이는 낮 동안의 극심한 피로 누적은 물론 집중력 저하, 업무 효율성 감소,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짜증과 불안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둡고 익숙하지 않은 밤중에 비몽사몽한 상태로 화장실을 가다 넘어지는 낙상 위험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도 위험하지만 특히 어르신들의 경우 낙상은 단순한 멍이나 타박상에 그치지 않고 골절, 심지어는 장기 입원으로 이어져 건강 악화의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삶의 활력을 잃고 우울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한 최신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수면 부족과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뇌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쳐 인지 기능 저하, 기억력 감퇴, 더 나아가 치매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해요. 이러한 점들을 고려할 때 야간뇨는 우리의 삶의 질을 현저히 저하시키고 다양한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적극적인 관리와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편안한 밤을 방해하는 야간뇨는 왜 생기는 걸까요? 그 원인은 생각보다 다양하고 복합적입니다. 첫째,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이 변화하는데 특히 밤에 소변 생성을 억제하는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호르몬은 수면 중에 신장에서 소변을 농축시켜 밤 동안 소변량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분비가 감소하면 자연스럽게 밤에 소변량이 많아지게 됩니다. 둘째, 방광 자체의 노화나 과민성 방광으로 인해 방광의 저장 능력이 줄어들고 소변을 조금만 모아도 강하게 소변을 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방광의 탄력이 떨어지거나 방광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수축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낮 동안 중력의 영향으로 다리 등에 쌓였던 수분이 밤에 누워있는 동안 혈액으로 다시 흡수되어 신장으로 이동하고 이로 인해 소변량이 늘어나는 체액 이동 현상도 야간뇨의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이나 다리가 붓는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이 붓기가 밤에 소변으로 배출되는 과정에서 야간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수면 무호흡증으로 인해 밤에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심장에 부담이 가고 이로 인해 신장으로 가는 혈액량이 증가하여 소변량이 늘어날 수 있으며 고혈압약이나 이뇨제와 같은 특정 약물 복용의 부작용으로 야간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원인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해결책을 찾는 것이 야간뇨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단순히 물을 적게 마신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야간뇨 개선을 위한 놀라운 비법, 바로 저녁 오시 바나나 섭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바나나는 단순히 달콤하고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의 숙면을 돕고 야간뇨를 개선하는 데 아주 탁월한 효능을 가진 천연 슈퍼푸드입니다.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바나나는 여러 가지 과학적인 원리를 통해 우리의 밤을 편안하게 지켜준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효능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째, 바나나는 다른 과일에 비해 상대적으로 수분 함량이 낮습니다. 수박이나 배처럼 수분 함량이 높은 과일은 밤에 섭취하면 단시간에 많은 수분을 섭취하게 되어 방광에 부담을 줄 수 있지만 바나나는 적당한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 밤에 드셔도 방광에 큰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이는 밤 동안 방광에 소변이 과도하게 차는 것을 방지하여 야간뇨 빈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바나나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륨은 우리 몸의 중요한 전해질 중 하나로 체내 나트륨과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고 불필요한 체내 수분 저류를 막아 신장이 과도하게 많은 소변을 생성하는 것을 줄여줍니다. 이를 통해 야간뇨를 자연스럽게 줄이는 데 기여할 뿐만 아니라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혈압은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데 필수적이므로 칼륨은 여러모로 우리의 밤을 돕는 중요한 미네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바나나 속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근육과 신경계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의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천연 이완제 역할을 합니다. 이는 특히 방광 근육의 과도한 수축을 줄여 방광이 안정적으로 기능하도록 돕고 전반적인 신체 이완을 유도하여 편안하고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혹시 밤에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다리 경련 때문에 잠에서 깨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마그네슘은 이러한 야간성 다리 경련을 방지하는 데도 효과적이랍니다. 이처럼 마그네슘은 편안한 밤을 위한 다각적인 지원군 역할을 합니다. 넷째, 바나나에 함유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아주 중요한 수면 유도 물질로 변환됩니다. 트립토판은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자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으로 변환되고, 이 세로토닌은 다시 밤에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우리의 숙면을 강력하게 돕습니다. 멜라토닌은 단순히 잠을 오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밤 동안 신장에서 소변 생성을 억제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즉, 멜라토닌은 야간뇨를 줄여주고 깊은 잠을 유도하는 이중적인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죠. 실제로 바나나를 섭취한 후 혈중 멜라토닌 농도가 유의미하게 증가한다는 여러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트립토판은 필수 아미노산이므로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나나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밤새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내리면 잠을 설치거나 중간에 깨기 쉬운데, 바나나의 식이섬유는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고 완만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주어 깊고 지속적인 잠을 유도하는 데 기여합니다. 안정적인 혈당은 밤 동안 신체의 불필요한 각성 반응을 줄여줍니다. 이처럼 바나나는 야간뇨 완화와 숙면 증진에 정말 다양한 과학적 방식으로 기여하는 그야말로 밤의 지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나나는 야간뇨 완화와 숙면 증진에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기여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바나나라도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바나나 섭취의 황금 시간은 바로 저녁 식사와 취침 시간 사이, 즉 잠자리에 들기 약 삼 시간 전입니다. 너무 늦은 밤, 예를 들어 잠들기 직전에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주어 잠들기 어렵게 만들거나 소화 과정에서 발생한 수분으로 인해 야간뇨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후 오 시에서 육 시 사이에 중간 크기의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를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차갑게 먹기보다는 상온에 두었다가 드시거나 따뜻하게 데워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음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황금 시간대에 꾸준히 바나나를 드시면 보통 일주일 후부터 야간뇨 감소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며 이십삼 주 후에는 훨씬 더 확실하고 만족스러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바나나 섭취 외에도 야간뇨 개선을 위한 몇 가지 중요한 생활 습관 개선은 필수입니다. 첫째, 저녁 육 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의식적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갈증이 나더라도 소량의 물로 입을 축이는 정도로 만족하고 특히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나 알코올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소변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둘째, 염분 섭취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짠 음식은 체내 수분 저류를 유발하고 이 수분이 밤에 소변으로 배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낮 동안 중력으로 인해 다리에 쌓였던 수분이 밤에 누우면서 혈관으로 재흡수되어 방광으로 이동하는 것을 막기 위해 잠자리에 들기 전 삼십 분 정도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베개나 쿠션을 활용하여 발을 높이는 간단한 방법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는 반드시 소변을 완전히 비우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강화하여 야간뇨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작고 꾸준한 생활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밤을 크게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효능을 가진 바나나와 생활 습관 개선 방법이라 할지라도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첫째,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므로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 후 바나나를 드셔야 합니다. 칼륨 과다 섭취는 신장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당뇨병 환자분들은 바나나의 당분 함량을 고려하여 혈당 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바나나를 드시더라도 혈당 체크를 꾸준히 하고 의료진과 상의하여 적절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드물지만 바나나 알레르기가 있거나 섭취 후 복통, 설사 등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루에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 정도가 적당하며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만능 해결책은 없으므로 자신의 몸 상태를 면밀히 살피고 필요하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개인에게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간뇨는 더 이상 혼자서 고통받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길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저녁 오시 바나나 섭취를 포함한 여러가지 생활 습관 개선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밤을 편안하고 깊은 숙면으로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질 높은 수면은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지키고 매일을 더욱 활기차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부터 바로 이 작은 변화를 실천해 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유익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가족, 친구, 그리고 야간뇨로 고생하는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셔서 함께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유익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꾸준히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